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육갑패 풀이입니다. 남자친구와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계속 싸웁니다. 어쩌죠?
그래서 또 갈등이 왔나요?
그런 것 같습니다.
싸우면 그만두면 되는데,
네. 네. 결혼을 앞두고 <laughs> 싸우는 건데 그만둬도 되는 거예요? <laughs>
결혼 앞두고 싸우면 살면서는 어떻게 될까요?
더 많이 싸울 수는 있겠죠.
<laughs>
네. 근데 대체적으로 많이들 말다툼을 한다고는 하더라고요. 네.
예단이라든지 이런 등등 인사가는 문제 등등으로 해서 그럴 수도 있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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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물어보는 거지.
네. 근데 이렇게 물어볼 때는 그 싸움 정도가 상당히 큰 건 거죠?
그렇지.
네.
네. 신혼여행 첫날에 이혼하기도 한다니까.
네.
갈등이라는 것은 그런 거예요.
네. 네, 갈등의 폭이 큰 걸로 보았을 때 어찌하면 좋을지 살펴봐 주세요.
자, 질문자는 여성이군요.
네.
네, 남녀 문제는 성별이 구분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성이 의뢰했습니다.
네. 네.
남자친구를 놓고 보려면 남자친구는 이제 관이 되겠지?
네, 그렇죠.
자, 관이 여기 시간에 있네요.
네.
앞으로 남편이군요.
네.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이 대상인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네.
유정한가요?
네.
유정하죠?
네. 합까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면은 지금 잠시 갈등이지.
네. 네. 남편감은 맞나 봅니다. <laughs> 네.
이렇게 헤어질 거리는 아닌 걸로. 옛날 남자가 자꾸 눈에 밟힐까요?
그래도 너무 멀어서 그냥 잊혀질 것 같기는 해요.
네. 그건 아니지.
네. 네.
자, 그러면 우선 내 역량이 되는가?
네.
남자의 남편이 되겠지, 이제.
네.
남편의 요구 조건을 내가 혹시라도 채워주는데 부족할 수 있을까?
네. 네. 네.
하는 점을 볼 수 있겠어요.
네.
역량이 충분한가요?
충분합니다.
예, 그거는 별 문제가 없네.
네.
학력이든, 능력이든, 문제 없는 것 같다.
네. 네. 네.
상관도 있네?
네.
상관은 뭘 의미할까요?
본인이 원하는 결혼 방법?
네, 사회생활도 잘한다.
네.
그렇게 따지면 이게 월주는 또 사회공도 되니까.
네, 그렇죠.
<laughs> 응용.
그래서 지금 어쨌든 결혼을 앞두고 있으니까 결혼식에 관련된 그런 부분도 본인이 원하는 것도 상당히 많을 것 같기도 해요.
네. 축중의 계수 내가 하고 싶은 거죠?
네.
신금 오래됐네.
네.
맘먹은 지가.
네.
그리고 나서 결정했어요.
네.
그러면 이미 마음에 굳어졌습니다.
네.
이 갈등은 수면 위의 파도다.
그러면 괜찮은 거네요?
예, 수면상파라고 하자.
네. 수면사.
수면 위의 파도다.
아, 네.
<laughs> 알아듣겠죠?
알아들을 것 같기는 합니다.
굳이 한자를 안 써도 되겠죠?
네.
한자 될 것 같은데? 물숫자 쓰고 면자 쓰고 되잖아.
아유. 네. 네.
그러면 파도가 아, 되네.
왜? 아, <laughs> 네, 됐네요.
<laughs> 예, 눈에는 <laughs> 익은데 손에는 설어서.
걱정했습니다, 좀. 네. 네.
자, 수면상파라.
네.
그럼 잠시 지나고 나면 다시 또 가라앉겠지.
네. 배우자의 입장에서는 그럼 어떨까요?
자, 그 사람도 지금 자기 주장대로 뭐 결혼할 마음이 있는 거지.
네. 네. 네.
뭐 깨고 다른 여자가 있는 건 아니에요?
네.
조심성 있나요? 이 남자.
많죠.
조심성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일시적인 갈등이지 이것으로 인해서 뭐 이렇게 치명적으로 뭐 못 살 정도까지는 아닌 걸로 봐도 되겠고, 자, 점괘가 이렇게 나올 때는 깔끔하다 이렇게 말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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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왜 관도 하나요?
<laughs>
예, 일간도 하나요?
네.
비급이 안 보이잖아요.
오, 네. 그러네요.
<laughs> 깔끔하다.
네.
그러면 이거는 뭐 헤어지고 말고 그런 문제가 아니다.
그러네요. 그냥 어쨌든 결혼을 앞두고 그냥 사소한 갈등?
예, 흔히 겪는, 예, 이 또한, 네, 이 정도지 뭐.
그, 네, 네. 지나가리. <laughs> 네.
지나가리라 까지 가야지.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는 걸로 보고 오순도순 행복하게 잘 살 걱정만 하다 보면 이내 어느 사이에 원망은 또 사랑으로 변하고 더욱더 공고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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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정을 다지는 그런 역할도 할 것이고,
네. 지금 이 오주께서 이 여자분의 요구가 더 큰 건가요? 남자분의 요구가 더 큰 건가요?
지금 남자는 지금 뭐 힘이 있어? 에?
그러면 여자분이 좀 양보를 해야 되는 건가요?
아무래도 여자가 말빨이 압도하지?
네. 네. 그래서 그런 조언을 한마디 해주신다면.
당신이 너무 많은 걸 바래.
네. <laughs>
그 사람도 고단한 사람이야.
네.
너무 많이 바라지 말고 살면서 하나씩 해결하는 게 좋지 않겠어?
네. 저는 그 말이 듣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말해주면은 그런가요?
네. 네.
하고 또 집에 가서 생각해 보겠죠.
네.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해요.
네.
내가 너무 많은 걸 바랬구나. 아, 내가 미안하다.
네.
이래야지 이게 화합이 되지.
네.
끝까지 고집 부리다 보면 뭐 이제 파국이지 뭐.
그러겠죠.
파국은 서로 불행한 일이지. 이 점괘가 파국까지는 안 가는데 굳이 파국이 됐다면 이거는 점괘 탓이요, 자기 탓이요.
네. 네. 본인 탓이 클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런 점괘는 아, 시끄러 이렇게 하고, 네가 잘못됐네, 고쳐, 괜찮아, 이렇게 말하면 될 걸로 생각이 되네요.
네. 네. <laughs> 네. 네. 네.
참고되셨기 바랍니다.